자, 이어서 see, 보다라고 하는 동사는요. 어, 이 단어 같은 경우는 과거형이 see의 과거형은 saw, 과거 분사형이 seen입니다. 그래서 have seen 하면 본 적이 있다라는 표현이 되는 것이죠. I have seen a crocodile in India before. 나는 전에 인도에서 악어를 본 적이 있어 라는 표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하다 라는 표현입니다. do는 하다, did가 과거형, done 과거 분사형입니다. 그래서 have done 하면 해본 적이 있다라는 뜻인데요. I do yoga 라고 하면 나는 요가를 합니다 라는 뜻인데요. I have done yoga 라고 하면 나는 요가를 해본 적이 있다 라는 뜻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have가 앞으로 나가게 되면 물어보는 문장이 또 됩니다. Have가 완료 시제로 쓰일 때는 조동사라고 보기 때문에 의문문을 만들 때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. Ever이 들어가면 지금까지입니다. Have you ever done yoga before? 지금까지 요가 해본 적 있으신가요? 이전에 해보신 적 있나요? 전에 경험 있으신가요? 이런 뜻입니다. Have you ever done yoga before? 하면은 당신은 요가를 해본 적이 있나요? Have you ever been to Paris? 하면 요 비동사에서 온 단어죠. 당신의 존재가 파리에 있었던 적이 있나요? 라고 해서 이거는 가본 적이 있나요? 라고 물어보는 문장입니다. Have you ever studied Korean? 한국어 공부해 본 적 있나요? Have you ever tried 떡볶이? 떡볶이 먹는 거 시도해 본 적 있어요? 먹어본 적 있나요? 라는 표현입니다.